안녕하세요, 문팀장입니다. 오늘은 노인장기요양보험, 재가보험에 대해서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인 비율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죠. 그래서 요즘에는 유병장수 시대라고 부릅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노후에 가장 걸리기 싫은 질병은 무엇일까요? 라고 질문을 드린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치매라고 대답을 할 것 같거든요. 치매는 내 고통보다는 주변 가족들이죠. 가족들을 너무 힘들게 하는 질병이잖아요. 이런 이유로 보험회사에서는 치매보험을 몇 년 전부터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치매보험은 가성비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는 보험료가 좀 비쌉니다. 두 번째는 경증일 때 받는 건 적고 중증일 때 받는 게 크다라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대부분 치매보험의 구조를 살펴보면 경증보다는 중증 치매를 진단받아야 혜택을 볼 수 있는 구조인데요. 오늘 추천 플랜은 경증과 중증 상관없이 일정 금액을 매월 보장받을 수 있는 플랜입니다. 치매보험 상품 특약 중에서 재가급여 특약을 이용해서 플랜을 구성을 했는데요. 먼저 플랜을 살펴보기 전에 노인 장기 요양보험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합니다. 노인 장기 요양보험은 우리나라에서 65세 미만은 노인성 질환으로 65세 이상은 원인을 따지지 않고 혼자서 일상생활을 수행하기 어려워 장기 요양 등급을 받게 되면 정부에서 여러 가지 혜택을 주는 제도입니다. 대표적인 노인성 질환은요, 치매, 뇌출혈, 뇌경색, 알츠하이머, 파킨스병 등이 있습니다. 위에 해당되는 노인성 질환으로 혼자 스스로 정상적인 생활이 쉽지 않다면 세 가지를 선택할 수가 있잖아요. 집에서 케어를 하던, 요양원을 가던, 병원을 가던. 치매뿐만 아니라 노인성 질환으로 노인 장기 요양 등급 중 1에서 5등급 판정을 받고 집에서 케어하는 재가급여를 이용할 시 매월 일정 금액을 보장을 받을 수 있는 플랜입니다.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재가급여입니다. 집에서 케어를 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노인 장기 요양 등급은 어떻게 산출이 되느냐? 각각의 항목을 다 점수를 더해서 등급을 산출하게 됩니다. 신체 기능, 인지 기능, 행동 변화, 간호처치, 재활 항목, 이 각각의 항목들을 점수를 매겨서 1에서 5등급, 그리고 인지지원 등급까지 노인 장기 요양 등급이 산출이 되는데요. 치매 환자의 경우 45점 이상, 그 다음에 51점 미만이면 장기 요양 등급 5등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5등급에 45점 이상부터 51점 미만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은 해당되는 플랜은요, 인지지원 등급은 보장이 되지 않습니다. 인지지원 등급은 45점 미만인 자예요. 1에서 5등급까지만 보장을 받을 수 있는 플랜이에요. 자, 다시 돌아와서 노인장기 요양 등급을 받게 되면 매달 최대 50만 원을 90세까지 지급하는 플랜입니다. 1에서부터 5등급 어떤 등급을 받아도 상관이 없고, 중요한 거는 집에서 케어를 하셔야 됩니다. 병원이나 요양병원은 해당이 되지 않아요. 자, 61세부터는 보장금액이 20만 원으로 가입이 제한이 됩니다. 자, 해당되는 예시 플랜을 제가 들고 왔는데요. 56세 남성과 여성 90세 만기로 제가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56세 사무직 여성 같은 경우에는 30년 납입니다. 30년 납으로 구성했을 시 보험료가 한 달에 22,870원의 보험료가 나오고 있고요. 남성 같은 경우에는 17,820원의 보험료가 산정이 되고 있습니다. 자, 보장받는 금액은 월 30만원입니다. 제가 위에서 설명드렸다시피 60세까지는 월 50만원까지 최대 가입 금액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장 내용은 피보험자가 보험기간 중에 재가급여를 이용했을 때 월 30만원을 보장을 해주는 겁니다. 노인장기 요양등급을 받고 재가급여 수급자가 되면 해당되는 플랜에서는 90세까지 매월 30만원이 지급이 됩니다. 자, 56세 여성의 한 달 보험료는 22,870원이잖아요. 그쵸? 22,870원인데 아까 제가 30년 동안 납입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30년 동안 납입하는 보험료는 대략적으로 한 820만원 정도의 보험료를 납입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셔야 될 게 매월 30만원씩 지급을 받게 되잖아요. 이거를 금액으로 환산을 해보면 3년을 받으면 1,080만원이고 5년을 받으면 1,800만원, 10년을 받으면 3,600만원입니다. 내가 내는 보험료는 820만원인데 이 정도의 금액을 받을 수가 있다. 물론 장기 요양 등급을 산정을 받고 재가급여를 이용했을 시 매월 보장되는 금액이죠. 자, 그러면 이 노인 장기 요양 등급은 과연 어느 정도 받고 있냐? 2020년 통계 자료를 살펴보면 총 인정자는 노인 인구의 10분의 1, 그러니까 10명 중에 1명은 이 장기 요양 등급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노인 인구 비율이 증가하게 되면 아마 이 장기 요양 등급을 받는 노인의 인구수 자체도 당연히 비율 자체도 당연히 늘어나겠죠. 자, 오늘은 제가 재가급여 플랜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해당되는 보험 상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거나 혹은 카톡으로 상담 신청을 해 주시면 제가 바로 상담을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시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